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8장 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설교를 하니까 그들의 마음이 어땠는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참 이 스데반이 결국 순교하게 되는데, 순교라고 하는 것은 사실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보이던 모습에서 조금 더 시간을 낸다든지 조금 더 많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 조금 더 헌금을 한다든지 생각보다 다 쉬운 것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스데반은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그 초대 교부 중에 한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순교자의 피가 교회의 씨앗이 되어서 그 씨앗을 또 피게 하는 그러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러니까 교회의 터는 순교자의 피 위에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순교가 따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이 마냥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게 되면 오늘날 순교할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만, 또 이어지는 말씀, 스데반이 순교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다 흩어지게 되고 또 이런저런 고초를 겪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예수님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이 세상에서도 그냥 영광의 자리에 오르는 그러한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러한 도움 속에서 세상 어떤 사람들보다도 승승장구하는 삶을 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때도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안 그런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 스데반은 객관적인 현실적인 눈으로 바라본다 그러면 아주 비참한 상황입니다. 권력자들에 의해서 힘없이 끌려가고 그리고 그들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이 처참한 상황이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만, 현실의 눈으로 바라보면 참 이것이 허무하게 보일 만큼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사실은 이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복음을 전하지 않을 때는 별 문제 없이 사회생활하고 또 큰 어려움 없이 삶을 살아가는데, 복음을 전하면 누가 가만히 있지 않냐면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들을 줍니다. 그러니까 그 어둠에 속한 사람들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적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데 사실은 너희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고 영적 전쟁을 행하지 않으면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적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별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도 없고 그런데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제자로서 우리가 그와 같은 복음을 증거하는 또 영적 전쟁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면 가만두지 않습니다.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도 그냥 그들끼리 모여서 그냥 뭐 큰 영향력 없이 그냥 이렇게 지낸다 그러면 사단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피조물입니다. 관심도 두지 않습니다. 능력이 제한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 공동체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할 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영적인 전쟁을 감당해 나간다 그러면 사단의 위협을 느낍니다. 아, 할 수 있는 대로 그것을 깨뜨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어려움들을 줍니다. 그래서 일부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건 아닙니다만 은혜가 많은 곳에 사단이 할 수 있는 대로 틈을 만들려고 그럽니다. 지금 이 스데반은 순교하는 그러한 은혜를 맛보고 있는데 영적인 눈으로 볼 때 이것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설교한다 그러면 부담스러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본다 그러면, 적용을 꺼낸다 그러면 우리도 스데반처럼 55절 보면 성령 충만하였다라고 말을 하는데, 성령 충만하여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은혜를 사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할 수 있다 그러면, 할 수 있다 그래서 하고 싶다 그래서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다 그러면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있으라고 하는 곳에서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다가 그렇게 생을 마감한다 그러면 너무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아름답고 멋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뭐라고 꿈을 꾸고 기도하시냐면 강단에서 생을 마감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녹슬어서 없어지는 인생, 리빙스턴 선교사님이 그런 말을 했는데, 녹슬어서 못 쓰는 인생 아니고 따라 없어지는 인생, 그러한 인생을 살고 싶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런 것을 꿈꾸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세상 살아갈 때 주님께서 주신 사명 가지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 사명을 다 감당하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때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러한 날을 사모하는 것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것을 꿈꿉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결국 순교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근데 이 스데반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작은 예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순교의 자리란 건 너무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 예수님을 생각하면 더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와는 좀 다른 존재로 생각하고 우리와는 다른 그러한 어려움이 좀 덜한 상황 속에서 십자가를 지신 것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첫 번째 아담인 그 아담은 사단의 유혹 가운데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은 사실은 첫 번째 아담보다 더한 사단의 유혹 가운데 있었습니다. 시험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겨내신 겁니다. 말씀으로. 예수님이 그 당시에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는 그 시기에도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그 상황을 보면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의 압제 가운데 있었고 노예 상황이 있었고 그리고 또 아마도 아버지였던 요셉이 12세 예수님이 12살 이후에 등장하지 않으니까 아마도 일찍 돌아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소년 가장처럼 있는 겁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목수일을 하면서 가정을 책임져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당시에 십자가를 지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상황, 그 상황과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상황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만 상황적인 어려움이 있는 것 아니고 예수님도 스데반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 가지 세세한 상황들은 다를지 몰라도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삶의 어려움들, 고난들, 육체의 질병, 이런 것들은 동일한 겁니다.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스데반도 성령 충만하여 작은 예수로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근데 보면 참 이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는데 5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오죠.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보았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작하는 54절에 보면 그들이, 그 유대인들이 이 말을 듣고 거절했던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를 갈았습니다. 이를.
마음에 찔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 양심이라는 것도 만들어 놓으시기 때문에 그 양심이 아담이 죄를 지면서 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 이 빛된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 근데 참 이 반응하는 것이 다릅니다. 스데반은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한 생각으로 갖고 있는데 이들을 적대하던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자기 생각. 그리고 이 스데반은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들은 하늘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삶을 이렇게 나누는, 구분짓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대조적입니다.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분노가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한번 잘 그때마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분인지 아니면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그냥 그러한 분노인지, 대부분은 후자입니다. 전자일 때가 별로 없습니다. 보통은 다 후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를 갑니다. 이를 갑니다. 스데반은 성령 충만하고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해 있는데 스데반을 죽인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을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자기 마음에 있는 분노를 쏟아냅니다. 이것이 결국 스데반이 순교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8장에 넘어가게 되면 그 교회 가운데 큰 박해가 있습니다. 이들이 한번 스데반을 죽인 다음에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분노를 가지고 이를 가면서 그 마음 가지고 그 교회를 향하여 그 신자들을 향하여 그들의 분노를 쏟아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흩어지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3절 말씀에 8장 3절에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인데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러니까 이와 같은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흩어지지 못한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그리고 그 일 가운데 사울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누가는 사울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 사울이 그냥 육체에 가시가 있었는데 그것을 돌봐주던 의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을 잘 압니다. 사울을 잘 알면서, 그리고 이 서신을 읽는 사람들도 사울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에 대해서 사울이 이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순교자가 나오고 사람들이 흩어지고 박해 가운데 어려움이 있어도 이어지는 8장 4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빌립이죠. 그래서 복음이 확장되어져 가고 교회가 세워져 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 생각에는 순교하고 또 박해당하는 것, 이것이 너무 어렵고 힘든 모습일 수도 있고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그러한 처참한 현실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도 그 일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전하면서 가장 마지막에 나와 있는 그 본문을 가지고 제가 이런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계주와 같은 것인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 계주의 바톤을 우리에게 전해주었고 우리가 마지막 그 계주 주자로서 지금 달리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마치 스타디움에 다 모여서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격려해주고 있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데반 같은, 또 빌립 같은, 사도 바울 같은 이러한 믿음의 선진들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